어쨌든 두 팀이 예선에서 한번 붙은 전적이 있기 때문에 남양주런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가 리벤지 매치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예. 남양주런의 서브로 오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살짝 실수가 있었어요.
네. 이번 분은 장한빈 선수와 임상욱 세터 간의 어떤 콤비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죠.
네.
장한빈 선수가 의도했던 볼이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급하게 밀어내다 보니까 사이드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장한빈 선수가 사실 1등가에서 가장 주목해봐야 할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도 장한빈 선수 지금 300만 뷰를 자랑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정말 이번 대회에서 과연 어디까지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그것 또한 족구인들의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좋아요!
장한빈!
장한빈 선수!
수비가 되나요?
네.
수비를 잘 해냈는데 예, 네트를 넘기지 못했네요.
에, 아쉬워요. <laughs> 이번에 장한빈 선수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그 볼을 또 남양주 런에서 수비수가 또 캐치볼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깊은 공을 잘 잡아올렸어요.
네. 예, 최강부 준결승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의 수준이 굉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전반 초반부터 정말 불꽃 튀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좋은 공격, 이번에는 남양주런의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박서후 선수 아주 좋은 공격이 나왔죠.
네.
지금 우수비를 보고 있는 전유빈 선수죠. 예, 전유빈 선수가 달려가서나 볼을 살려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끝까지 한번 따라가 봤는데 1등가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게 됐고요. 남양주런의 서브. 장한빈 다시 한번 가죠. 장한빈 좋은 공격.
길목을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네. 아오, 공격을 성공시키는 남양주런이었습니다.
네. 박서후 선수 높은 타점에서 볼을 떨어뜨려서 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발날로 잘 삐져찼죠.
네.
예, 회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상대의 허를 찔렀던 공격 박서우 선수였고요. 장한빈 바로 가는데요. 수비됐어요.
또 가겠죠?
1등가도 수비를 잘 해냈습니다. 아, 여기서는 득점이 되네요.
예. 방금 리시브가 올라오면서 임상욱 세터가 토스를 준비를 했으나 장한빈 선수가 이 공은 내가 처리해도 충분하겠다라고 바로 판단이 빨랐던 거죠. 예, 저 판단이 옳았다는 것이 바로 결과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토스 없이도 이렇게 한 번의 공격을 성공시킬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선수가 바로 이 장한빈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장한빈이 바로 가는데요.
남양주런이 잘 수비를 해냈고요. 아, 네트 넘기지 못하는군요.
예. 아쉬워요. 박서후 선수 발목을 너무 빨리 꺾었습니다.
네. 네.
볼이 네트 상단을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방향만 지키는 발목 꺾기를 했는데 볼은 상단에서 그대로 직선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볼을 꺾기가 조금 빨랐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1세트 3대3으로 경기 초반부터 팽팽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 두 팀입니다. 박서후, 아, 박서후 공격 성공.
네, 좋습니다. 이번엔 박서후 선수 좌수비수와 우수비수가 물러나 있는 것을 보고 길게 줄 어떤 타이밍을 잡고 앞으로 가볍게 연타를 이용해서 예, 떨어뜨리죠.
네.
예, 좋은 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최강부 경기는 바운스가 두 번까지 허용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하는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장한빈 수비 잘 막아냈고요. 박서후.
예, 이 공을 또 살려냈습니다.
네. 양 팀의 수비들의 실력도 대단합니다. 아, 지금 좀 중심을 잡지 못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박서후 선수, 예, 이번 같은 경우는 B코스 상당히 코스 공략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수비수가 달려오려고 하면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예, 착지가 안 좋았죠.
그렇죠.
이번 같은 경우 박서후 선수 같은 경우는 코스를 사전에 목적타를 정해놓고, 예, 목적타 공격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장한빈. 참 영리한 선수 같은데요. 예.
역시 장한빈 선수의 또 재치가 넘치는 그런 플레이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선수들 다 물려놓고 발등으로 역회전을 주어서 예, 득점을 가져갑니다.
네.
아, 박서후 선수가 열심히 따라갔으나 볼을 살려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5대4 한 점 차로 따라붙고 있는 1등가고요.
세팅 괜찮아요.
박서후 공격 성공.
예. <laughs> 역시 박서후 선수 노련합니다. 좋은 세팅이 되었을 때는 그 공격에 대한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네.
방금도 임상욱 세터 잘 따라갔어요.
그렇죠.
잘 따라가서는 그 볼이 궤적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제2 리시브를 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장한빈 일단 밀어 넣어봤어요.
자, 방금도 재치가 하나 나왔는데요.
박서후 공격 성공.
예.
아, 좋네요.
네, 지금 1등가에서는 멍하니 바라보다가 1점 바뀌었어요.
그렇죠.
박서우 선수 지금 볼의 어떤 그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이 상당히 오늘 좋습니다.
지금 임상욱 세터가 한번 속았어요. 예, 박서우 선수의 이 움직임에 한번 속으면서 점수를 내주고 말았고요.
그렇습니다.
장한빈 강한 공격. 다시 박서우 갑니다.
네, 좋습니다.
A코스 공격인데요. 이번엔 받아냈습니다.
지금 세팅이 조금 부드럽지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수비됐고요.
아, 괜찮아요.
올려줍니다. 장한빈. 아, 수비가 좋아요.
박서우 찬스.
박서우 기가 막히네요.
네, 박서우 선수 정말 재치 넘치는 득점을 가져갑니다.
네,
이번에도 발날이죠. 발등과 발날 사이로서 가볍게 떨어뜨려서 득점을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등과 앞선에 있는 장한빈 선수와 임상욱 선수의 떨어지는 볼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두 번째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좋아요.
장한빈.
장한빈 선수 강력한 A코스 공격 득점으로 가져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번 공격 아주 좋았어요. 저 공을 잡기 위해서 남양주는 우수비스가 달려가서나 A보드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아, 근데 이런 공격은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런 공격 정말 힘들죠.
<laughs> 그렇죠.
예. 상당한 힘과 이 모든 부분을 쏟아서 공격을 구사하는 장한빈 선수였습니다.
예, 장한빈의 강한 서브 리시브가 됐고요.
아, 괜찮아요.
다시 장한빈 쪽으로 가죠. 이번엔 박서후.
아, 캐치볼 좋았어요.
다시 장한빈. 양팀 공격수들의 파워가 대단합니다.
네,
어쨌든 지금 1세트는 남양주런의 박서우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폼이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 왼쪽 그리고 떨어지는 페인트 모든 공격을 지금 구사하고 있는데요. 그 공격이 다 먹혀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많은 공격의 구질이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그 공격을 잡지 못한다면 1등가에서는 수비가 상당히 애를 먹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서브 범실이 한 차례 나왔어요.
강력한 서브를 넣는 이유는 물론 포인트를 빼기 위한 그런 방법도 되겠지만 상대 수비수를 흔들어서 상대에게 공격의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네.
박서우 다시 한번, 이번에는 임상욱 세터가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장한빈.
그렇죠.
네.
저런 떨어지는 볼에 대해서 1단가에서 임상욱 세터나 장한빈 선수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걸 잡지 못한다면 남양주 런을 끄기는 상당히 벅찰 것입니다.
예.
그리고 남양주 런에서는 지금 상당히 팀워크라든가 잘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9대7 2점 차로 바짝 쫓아오고 있는 1등가인데요.
괜찮아요.
박서후! 살려내나요? 살려냈어요.
아, 이번에 그 진유빈 선수 깊은 거를 잡아내고 있었습니다.
네. 다시 박서후인데요.
네, 아쉬워요.
살짝 나갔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B코스를 노려봤는데요.
네, 그렇죠. 아, 이번에도 상당히 각이 깊었어요.
1등가가 지금 한 점 차로 거의 다 따라왔어요.
아, 네, 지금 네, 좋습니다.
박서후 A코스 공격 성공합니다.
박서후 선수 나이스 플레이.
네.
아, A코스 깊은 각을 열으면서 득점을 챙겨갑니다.
천유빈 선수가 이 펜스를 넘어까지 한번 수비해보려고 했는데 역부족이었고요.
네, 좋습니다.
장한빈도 A코스로 갑니다.
아, 정말 경기 재미있습니다.
네.
예, 박서후 선수가 또 강한 깊은 각도를 내면서 공격에 성공하니까 장한빈 선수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식의 정말 좋은 공격을 한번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장한빈 선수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풀스윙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박서후 선수도 그렇고 지금 장한빈 선수도 그렇고 저렇게 공격하면 못 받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잡히는 장한빈 선수의 얼굴에는 지금 승부에 대한 의지가 강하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되지 않았어요. 예.
아쉽습니다.
박서후 선수가 상대의 허를 찌르는 공격을 굉장히 잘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박서후 선수의 지금 공격 운영 방법이 상당히 지금 좋습니다.
네.
한 번은 길게, 한 번은 좌우로 흔들어주고 그리고 떨어뜨린 이런 볼, 뻔히 수비수들이 예측을 하면서도 저걸 다 막기에는 상당히 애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괜찮아요.
장한빈 공격 막아내는 남양주런이었고요.
좋습니다.
박서후!
네. 아, 오늘 박서후 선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 이번에도 박서후 선수의 목적타거든요.
예.
고개를 한번 돌려서 좌수비수와 우수비수와의 공간이 벌어진 것을 확인하고 그대로 뚫고 나가는 박서후 선수입니다.
정말 이 족구라는 스포츠가 이 순간적인 판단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공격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순발력이 정말 중요한 스포츠 중에 하나가 또 족구 경기인데요. 석점 앞서고 있는 남양주런 박서후의 서브.
아, 그대로 넘어왔어요.
지금 뭔가 조금 부드럽지가 못하죠.
네, 남양주런의 찬스인데요.
찬스입니다.
박서후.
아, 이번에는 임상욱 세터가 눈치를 챘어요.
예. 아, 지금도 찬스볼을 넘겨줬습니다.
예, 좋습니다.
박서후 공격 성공.
박서후 선수 AC 코스로 예, 깊숙이 밀어넣는 안축 공격. 좌수비를 보는 김아련 선수가 센터를 지키고 있을 때 그 모서리를 이용해서 득점을 챙기고 있는 박서후 선수입니다.
아, 장한빈의 실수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하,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1등가에서 뭔가가 지금 특별한 문제는 없으면서도 예, 분위기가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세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남양주런. 아슬아슬하게 살려냈고요. 아, 넘겼는데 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세트는 박서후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서 남양주런이 가져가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네. 1등가와 남양주런의 맞대결 이제 2세트가 시작되겠고요. 첫 번째 세트는 남양주런이 가져가면서 지금 세트 스코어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1등가에서는 2세트에 접어들면서 정말 집중도를 높이고 또 선수들이 간절해야 합니다. 예, 간절함이 없이 쟁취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마음을 가다듬고 2세트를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장한빈의 서브로 2세트가 시작됐고요.
네, 좋습니다.
A코스 공격 성공.
네, 오늘 박서후 선수 상당히 좋습니다.
예. 임상욱 올려줬고요.
네, 좋습니다.
장한빈 수비됐습니다. 다시 박서후 가는데요. 이번에는 라인을 벗어났어요.
너무 빼버렸어요.
예.
예.
참 다양한 방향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박서후 선수입니다. 다시 박서후 수비가 되지 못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박서후 선수 지금 안축 공격이면 안축 공격, 발코면 발코, 예, 발등이면 발등, 지금 다양하게 지금 공격을 구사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부분들이 지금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폼도 상당히 올라와 있고요. 만약에 남양주 런에서 1등가를 잡는다면 정말 대어를 낚는 거거든요.
그렇죠. 장한빈.
예. 예, 장한빈 선수, 예, 시원한 공격이 하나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1등가가 쉽게 무너질 팀은 아니거든요.
예.
예, 2020년 MBC 플러스 시도대항에서 우승을 했고 2021년 MBC 플러스 시도대항 족구 최강전에서는 LG 디오스의 준결승 피하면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아, 정말 전통 있는 팀이거든요.
예.
예, 좋습니다.
장한빈 공격 받아낸 남양주런이었고요.
박서후 갑니다.
아, 좋아요. 앞선에서도 1단과 장한빈 선수와 임상욱 선수도 머뭇거렸어요. 그 틈을 타고 그대로 떨어뜨렸어요.
그렇죠.
예.
이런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지금 강한 공격 자체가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게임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야도 더 넓어지는 것입니다.
예.
자, 이번에도 장한빈 선수의 공격이 아쉽게도 라인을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이럴수록 장한빈 선수는 몸을 조금 더 가볍게 하고 평소에 하던 그런 스윙 타법을 가져가야 할 것입니다.
예. 다시 갑니다.
네, 좋습니다.
장한빈 막아냈어요. 다시 찬스볼 1등가 쪽으로 옵니다. 또 한 번 장한빈. 이승민이 잘 받아냈고요.
네.
박서후! 박서후 선수 대단합니다.
박서후 선수, 예, 비껴차기 정말 바운스를 죽이면서 공이 쫙 깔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2세트에서도 좀 남양주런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5대2로 앞서가고 있어요. 장한빈 공격 성공.
그렇습니다. 아, 이번은 B코스죠. 예, B코스 깊은 각을 이루면서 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1등가에서 리시브부터 준비를 해야 합니다. 리시브가 살아난다면 또 세팅이 정말 잘 될 것이거든요. 그 공격은 장한빈 선수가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박서후 선수가 추격을 허용하지 않아요.
네. 그 선수들이 물러나 있는 것을 확인하고 예, 페인트 공격으로서 득점 챙기는 거거든요.
지금 임상욱 세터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또 속았어요.
네. <laughs>
6대3 더블 스코어 남양주런 앞서고 있습니다. 장한빈 공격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공이 워낙 빨랐기 때문에 박세호 선수가 미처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래 몸에 데드볼을 대면서 1단가에서 점수를 가져갑니다.
6대4 2점 차.
자, 기회가 왔죠?
임상욱 올려줬고요. 오! 장한빈 선수가 이런 실수를 하네요.
아, 네. 아쉽습니다.
네.
정말 장한빈 선수들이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을 확인하고 가볍게 떨어뜨린다고 한 것이 발을 조금만 더 깊이 넣었더라면 아쉬움이 납니다.
아. 예. 확실하게 허를 찌를 수 있었던 그런 공격이었는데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다시 장한빈 갑니다.
네, 좋아요.
이번에는 공격 성공.
네, 장한빈의 강력한 A코스 득점을 연결시킵니다. 또 공격수 장한빈 선수는 그 뛰어차기 또 넘어차기도 상당히 일품입니다.
네.
예, 반대로 또 박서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높은 타점에서 가공할 만한 안축 공격과 발코 공격이 상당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게 박서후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가겠죠? 네, 비비죠.
박노현 올려주고 박서후 넘어차기 잘 받아냈습니다. 장한빈 역시 넘어차기로 응수합니다.
네. 아, 이번 장한빈 선수, 아, 센스 넘치는 공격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7대6 한 점 차로 이제 바짝 추격하고 있는 1등가인데요.
네, 박수 좋아요.
박서후, 장한빈 공격 막아냈습니다. 그대로 넘어왔고요. 다시 찬스 이어가는 1등가
네, 좋습니다.
장한빈. 아, 장한빈 선수의 A코스 공격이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등가에서 리시브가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자연스럽게 임상욱 세터와 그 다음에 장한빈 선수의 콤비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새 1등가가 동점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두 번째 세트 7대7 동점 상황.
좀 깊죠?
아하, 여기서 넘기지 못하네요.
예.
네.
볼이 바운스가 되면서 네트를 맞고 낮게 떨어지니까 박서후 선수가 그 볼을 살리기 위해서 느린 화면 나오죠. 예, 발을 올려서나 볼을 살려내지는 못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역전이에요, 지금.
어느새 역전이 됐네요.
예.
네, 좋아요.
박서후 B코스 공격 성공합니다.
아, 정말 코스 좋았습니다.
네.
박서후 선수 크게 힘들지 않았어요. 정말 좋은 코스 공략을 통해서 예, 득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세팅 괜찮아요.
장한빈, 아, 장한빈 선수가 1세트부터 장한빈 선수가 원래 이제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 선수가 아닌데, <laughs> 예, 실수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에, 그렇죠. 장한빈 선수가 마음이 조금은 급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시 장한빈 가는데요. 수비됐습니다. 아, 안 됐네요.
네, 저렇게 섞어줘야 합니다. 강한 공격만이 득점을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한 번은 강하게, 한 번은 좌우로 흔들어주고 수비도 흔들어주고 앞선도 흔들고 뒷선도 흔들고 때로는 연타로서 이렇게 공격 루트를 가야만이 상대방들이 많이 애를 먹습니다.
그렇습니다. 네트 맞고 넘어왔고요. 박서후의 공격 볼까요? 넘어차기. 일단 수비를 잘해냈습니다. 장한빈.
박서후. 장한빈 그대로 넘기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결 따라 그대로 찍어버리는 장한빈 선수입니다.
네. 다시 찬스가 1등가 쪽으로 넘어왔고요. 또 한 번 장한빈 수비되지 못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앞서가기 시작하는 1등가입니다.
아, 이번에는 장한빈 선수가 런의 좌수비수와 우수비수, 특히 좌수비수가 좌측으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합니다. 넘어가죠.
아, 그렇네요.
그때 C코스를 그대로 직선타 공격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역시 영리한 선수입니다.
김우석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예.
그렇습니다. 저 짧은 시간에 수비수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장한빈 선수입니다.
예. 박서후 나갔죠.
네. 아, 지금 예, 라인 심은 in이라고 들어오고 선수들은 나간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 들어왔군요. 예.
선수들이 그대로 받아들입니까? 예, 받아들이는군요.
네, 그대로 진행이 됐네요. 예.
예. 저희가 봤을 때도 예, 코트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왔어요. 예, 들어왔습니다.
예, 확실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2세트는 지금 1세트보다 더 팽팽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박서후 넘기지 못합니다.
아, 아쉬워요.
네.
볼이 조금 깊었어요. 예. 박서후 선수가 많이 아쉬워합니다.
네. 박서후 선수의 공격 성공 빈도가 조금 떨어지기는 했어요. 예.
네.
장한빈의 서브였고요. 박서후 갑니다.
네, 좋습니다.
박서후! 아유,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laughs> 바로 공격을 성공시키네요.
그렇습니다. 박서후 선수 좌수비수 김아람 선수가 우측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C코스 깊숙이 찔러 넣어서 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김아람 선수는 완전 속았어요. 예측을 하고 우측으로 돌고 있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박서후 선수 김아람 선수 자리에다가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장한빈 공격 막아냈습니다. 이번에 박서후 가죠. 박서후 공격 강하게 들어갔는데요. 두 팀의 지금 수비도 좋아요.
아, 이 공을 또 그냥 넘겨주질 않습니다. 장한빈 선수.
네. 어우, 장한빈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공격 이어갑니다.
아!
벗어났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벗어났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이제 남양주런이 다시 재역전에 성공하면서 12대 11입니다.
정말 이번 게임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예.
예.
장한빈 강한 공격 받아냈습니다.
예, 박서후 선수 대단합니다.
박서후! 박서후! 자, 이제 남양주런은 결승 진출까지 2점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남양주런 입장에서는 2세트에 경기를 끝내고 싶을 텐데요.
그렇죠.
예. 박서후의 서브가 들어갔고요.
예, 좋습니다.
장한빈의 공격 일단 받아냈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예, 박서후 찬스 왔습니다.
박서후. 아, 박서후 선수 대단합니다.
네. 나이스 플레이 박서후.
예, 매치 포인트입니다.
에, 부산의 1등가가 이렇게 남양주런에 무너지나요? 지금 1세트도 여기서 2세트도 지금 2대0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서브 범실이 한 차례 나왔고요.
여기서 두 포인트가 아닙니다. 한 포인트 한 포인트를 따라잡아야 합니다.
그렇죠.
자, 박서후 선수한테 기회가 왔습니다.
박서후.
아, 잘 잡았어요.
네, 일단 방어가 됐고요. 임상호 올려주고 장한빈. 비코스 공격 잘 막아냈습니다. 박서후 가는데요. 수비가 안 됩니다.
네.
여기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박서후 선수, 예, 정말 오늘 좋은 공격력으로서 우승 후보죠. 부산의 1등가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박서후 선수의 공격이 정말 대단했던 이번 경기였는데 결국에는 마무리까지 박서후 선수가 확실하게 해줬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결승전에서 어떤 팀을 만난다 하더라도 좋은 경기력으로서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